자동 커피 머신 삼 종 비교 영상입니다. 필립스, 제니퍼룸, 까사카페 머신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듭니다. 각 머신의 특징을 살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으로 근사한 홈카페를 완성하세요. 부드러운 캐시미어그레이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제품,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자동 커피 머신을 찾으셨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제니퍼룸 에스프레소 전자동 머신으로 향긋한 커피를 즐겨보세요. 오트밀 색상의 자동 기능까지 갖춘 이 머신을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삼십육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커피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삼 위입니다. 필립스 삼천삼백 라떼고 커피 머신으로 간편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겨보세요. 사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훌륭한 커피 경험을 시작할 기회입니다. 자동 커피 머신으로 부드럽고 풍성한 에스프레소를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필립스 삼천삼백 전자동 커피 머신으로 간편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겨보세요. 놀라운 할인율로 훌륭한 커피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까사카페 전자동 커피머신 씨에프에이 삼공공공 블랙. 간편하게 에스프레소부터 라떼까지 즐기세요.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.